국민의힘 한동훈 전 대표가 22일 10월 15일 부동산 대책에 대해 대장동 패밀리가 주도한 10월 15일 주거재앙 조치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 한 전 대표는 이날 페이스북에 10월 15일 주거재앙 조치는 돈 모아 집값 떨어지면 사라는 말로 국민들 분노를 일으킨 이상경 국토교통부 1차관이 주도했다고 하는데 이 차관은 일반적인 관료가 아니라 성남 가천대 교수로서 이재명 대통령 대장동 불법을 앞장서서 옹호한 공로로 제대로 된 실무 경력 없이 낙하산으로 단숨에 국토부 1차관이 된 사람이라고 밝혔습니다. 그러면서 이재명 대통령이 자기 공약과 정반대일 뿐 아니라 민주당조차 당이 주도하지 않았다며 발 빼는 주거재앙 조치를 성남 대장동 패밀리 이상경 씨 같은 사람 말 믿고 밀어붙여 대형 사고를 쳤다니 황당할 따름이라며 주거재앙 조치 지금이라도 철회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또 이 대통령의 과거 발언을 소환해 반론을 했는데요. 이 대통령이 뭐라고 얘기했냐 하면 이렇게 세금이라든가 규제로 꾹꾹 눌러봤자 오히려 집값 오른다. 이런 얘기를 대선 직전에 공약했다며 그런데 뭐 누구 얘기 듣고 도대체 이걸 바꾼 건가? 민주당도 아닌데 그러면 이런 대장동 패밀리한테 듣고 얘기를 바꾼 거 아니냐라고 반문하며 아니면 혹시 김현지가 시킨 건가? 판단이 너무 이상하다고 비난했습니다.